이용섭 광주시장과 김영록 전남도지사가 일 년 삼 개월 만에 만나 두 지역의 당면 현안 사업에 대해 공동 노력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광주시가 혈세 먹는 하마로 불리는 시내버스 준공영제에 대해 체질 개선에 나섭니다. 광주시의회가 전국 최초로 사회복지시설 감사 조례를 제정해 내년부터 예산을 지원하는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정기 감사를 실시하게 됐습니다. 광주는 여성 인구 비율이, 전남은 남성 인구 비율이 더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비에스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이용섭 광주시장과 김영록 전남도지사가 일 년 삼 개월 만에 만나 두 지역의 당면 현안 사업에 대해 공동 노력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광주시청에서 열린 이번 광주 전남 상생발전위원회에서는 민선 칠 기 광주 전남 상생 방안과 신규 과제를 포함한 주요 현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주요 논의 내용을 보면 광주의 에이아이 산업과 전남의 청정 전남 블루 이코노미 등 핵심 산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시도가 인적, 물적 교류와 행정 지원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또 내년에 열리는 제십삼 회 광주 비엔날레와 이천이십 년 전남 국제수묵 비엔날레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적극적인 홍보와 참여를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광주시와 전남도의 최대 난제인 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는 정부 주도로 추진할 것을 촉구하며 사실상 뾰족한 해법은 찾지 못했습니다. 광주시가 혈세 먹는 하마로 불리는 시내버스 준공영제에 대해 체질 개선에 나섭니다. 광주시는 최근 준공영제 혁신 티에프 회의 등을 토대로 준공영제 운용 개선안을 마련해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개선안은 먼저 재정지원금을 관리, 정산하는 수입금 공동관리위원회의 위원수를 현재 아홉 명에서 열다섯 명으로 늘리고 원스톱 관리 시스템을 구축해 시내버스의 운송 수입과 원가를 투명하게 관리합니다. 또 광주 지역 버스 이용의 이십 퍼센트를 점유해 운송 수입의 감소 원인으로 지목되는 농어촌 버스 문제 개선에도 적극 나설 예정입니다. 시는 의견 조율을 통해 세부 계획을 확정하고 내년 상반기부터 개선안을 적극 시행할 방침입니다. 광주시의회가 전국 최초로 사회복지시설 감사 조례를 제정해 내년부터 예산을 지원하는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정기 감사를 실시하게 됐습니다.
김익주 의원이 대표 발의한 사회복지시설 감사 조례가 시의회 본회의를 통과함에 따라 내년부터 광주 지역 이천백구십칠 개소의 사회복지시설과 여성복지시설 사십 개소, 아동청소년시설 삼백육십육 개소 등이 연차적으로 감사를 받게 됩니다. 감사 대상은 보조금과 후원금, 수익사업 등 회계 관련 사항은 물론이고 공사와 구매 등 계약과 재산관리 사항 전반에 걸쳐 감사를 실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편 사회복지시설 감사 조례는 지난 칠 대 의회에서 전진숙 의원의 발의로 제정이 추진됐으나 복지시설 운영자들과 시설 종사자들의 거센 반발로 좌절된 바 있습니다. 광주는 여성 인구 비율이, 전남은 남성 인구 비율이 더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 분석 자료에 따르면 올해 광주 총 인구 백사십구만 사천 명 중 여성 인구가 오십 점 이 퍼센트로 남성 인구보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더 높았습니다. 전남은 올해 총 인구 백칠십칠만 삼천 명 중 남성 인구가 오십 점 삼 퍼센트로 여성 인구보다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더 많았습니다. 또 지난해 광주 지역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 비율은 여성이 오십칠 점 오 퍼센트로 남성보다 높았고 전남 지역도 여성이 오십구 점 이 퍼센트로 남성보다 높았습니다. 광주 지역 일 인 가구는 십칠만 오천 가구로 이 중 남성 일 인 가구가 여성 일 인 가구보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높았고 전남은 일 인 가구 이십삼만 오천 가구에서 여성 일 인 가구 비율이 남성보다 구 점 육 퍼센트포인트 더 높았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광주형 일자리 선도 모델인 자동차 공장 합작법인 주식회사 광주 글로벌모터스가 광주 서구 치평동 옛 한국토지공사 사옥의 사무실을 개소하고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완성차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는 광주 글로벌모터스는 공장 건립을 위한 입찰 공고에 이어 임원진 채용 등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또 조만간 관리부서 팀장급 스물다섯 명 채용에 나설 계획으로 생산직은 공장이 가동되는 시점인 이천이십일 년 초까지 필요한 인력 순서에 따라 단계적으로 뽑을 예정입니다. 세계 차시장에 한국 차의 우수성을 알리고 국내 차산업 및 차문화 발전을 위해 마련한 제칠 회 보성 세계차 박람회가 서울 코엑스에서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세계 차 품평회와 티 블렌딩 대회, 희귀차 전시, 다례 체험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진행돼 웰빙과 건강에 관심이 많은 관람객들의 눈길을 모았습니다.
이 천혜적인 바다의 해풍과 적당한 안개 그리고 온화한 기후가 명품 보송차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세계차 박람회를 통해 글로벌 경쟁력을 키우고 젊은 세대와 소통하면서 건강하고 트렌디한 차 문화를 보송차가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보성군은 또 국가 중요 농업유산으로 지정된 계단식 농업 시스템 보전 결의와 국가 중요 농업유산 로고 사용 선포식을 통해 세계 농업유산 등재를 위한 결의를 다졌습니다. 광주시가 서울 광화문 교보생명빌딩 컨벤션홀에서 열린 제사 회 대한민국 지방자치정책대상에서 인공지능 중심도시 만들기로 광역시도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대한민국 지방자치정책대상은 전국 열일곱 개 광역자치단체와 이백이십육 개 기초자치단체를 대상으로 혁신적인 정책을 발굴해 정부와 지자체 공공기관 등에 폭넓게 알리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한편 이번 정책 대상은 행정안전부가 후원하고 전 행안부 장관인 이달곤 가천대 교수가 심사위원장을 맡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